그럼 회사에 휴일수당 내역이 있겠네요?
회사의 파악을 해봐야겠습니다.
휴일수당 주셨다면서요. 그럼 있겠죠.
휴일에 일을 했으면 휴일 수당이 지불됐을 겁니다.
그렇죠? 그럼 본인이 휴일에 쓴 업무용으로 썼다는 법카 사용 내역이 있는 그 휴일에 그분께 휴일수당이 지급됐어야 맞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고 생각해야 되겠죠.
만약에 안 받았으면 그분은 휴일수당, 휴일에 근무 안 하신 거예요.
어, 일반군 위안부에 대해서 후보자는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까? 위안부입니까? 아니면 강제입니까? 아니면 자발적입니까?
논쟁적인 사안이기 때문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걸 답변 못합니까? 일본군 위안부는 강제적인 위안부였습니까? 자발적 위안부였습니까? 이게 논쟁적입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논쟁적인 사안이라는 것은 논쟁적인 사, 논쟁적인 사안이라는 것은 취소하고요.
이게 뭐가 논쟁적입니까? 누구와 누가 논쟁하고 있습니다. 아, 이 사안이 누구와 누구와 논쟁하고 있습니까?
사, 개인적인 사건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개인적인 사건이에요? 일본군 위안부가?
개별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아, 말을 잘못했다. 일본군 위안부가 강제적이었다, 자발적이었다는 논쟁을 누구와 누구가 하고 있어서 논쟁적입니까?
개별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무슨 개별적인 사안입니까? 역사관에 대한 문제이고, 일본군 위안부가 A라는 위안부가 강제로 갔냐? 제가 이렇게 물어야 개별적인 거고요. 이거는 역사관에 대해서 묻는 겁니다. 뉴라이트세요?
전 뉴라이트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걸 다 못하세요? 대한민국 국민이시죠?
네.
대한민국 국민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까운 분이 일본군 위안부는 강제적인 것이었다고 판단합니다. 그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지 않고 나머지 십 퍼센트에 해당합니까? 이걸 다 못하는 사람은 정말 방통위원장 자격 없다고 어, 생각합니다. 일본의 역사 교, 교과서 왜곡. 예, 일본이 한반도를 식민지화해서 한반도를 근대화시켰다. 동의하십니까?
개별적인 사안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게 개별적인 게 아니라니까요.
제가
기자를 하셨다면서 개별과 보편을 이해 못합니까? 개별적인 거는 이런 게 아닙니다. A가 B를 어떻게 했다가 개별이에요.
답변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제가 십 퍼센트에 속하는 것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답변하세요, 그럼. 십 퍼센트에 안 속하면 그럼 구십 퍼센트에 속한다는 뜻이잖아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백일 퍼센트, 일 퍼센트에 해당합니까? 왜 궤변을 늘어놓지 마세요. 자위대의 한국 진출. 지금 한일동맹이 문제인 것은 동맹국이 되는 순간 자위대의 한국 진출이 가능하기 때문인데 자위대의 한국 진출에 대해서 찬성하십니까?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걸 답변 못해요. 일본 군대가 한국에 들어오는 문제.
진짜 역대급으로 어마어마한 인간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닌데요.
수행기사와 휴일에도 자주 다니셨어요?
제가 휴일에 업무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니 그러니까 휴일에 수행기사 없이 다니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업, 업무를 했다면,
그렇게 단순 논리로 말씀하시지 말고 본인 말씀만 하세요.
업무를 했다면, 업무를 했다면 수행기사가 같이 있었을 겁니다.
수행기사 없이도 업무할 수 있습니다. 저도 지금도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 스타일대로 하신 거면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제가 말씀,
수행기사 늘 휴일에도 다, 저기 동행해서 다니셨어요? 업무가 있으면?
업무가 있을 때는 다녔습니다.
집 근처도 업무라면은 같이 다녔습니까?
다녔습니다.
집 근처도요?
네.
서울의 집 근처도?
네.
대단하십니다. 그러면 그 휴일에까지 일하신 수행기사께 휴일 수당은 드렸습니까?
제가 알아서 했습니다.
알아서 하셨어요? 업추비로?
알아, 알아서 했으니까 이 청문회에서 잔인하게 저를 어, 비방하는 것을 연락이 왔겠죠.
현금 업추비를 쓰셨어요? 회사에 수당을 주셨어요?
때로는 제가 어, 제 개인적으로 하기도 했죠.
그런 체계도 없어요? 노동자가 노동을 하는데 회사 업무로 사장이 내키면은 현금 주고 내키면은 회사에 수당을 주고 그게 대전 엠비씨의 법칙입니까?
회사에서는 회사에서 할 수 있는 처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휴일 수당을 줬는지 여부도 상황에 따라 다르다 합니까? 아니면은 휴일 수당은 늘 줬고 휴일에 일했으니까 그거 외로 본인이 또 후보자께서 현금으로 챙겨주시기도 하고 그랬다는 겁니까?
휴, 그렇, 그렇습니다.
그럼 회사에 휴일 수당 내역이 있겠네요?
회사의 파악을 해봐야겠습니다.
휴일 수당 주셨다면서요. 그럼 있겠죠.
휴일에 일을 했으면 휴일 수당이 지불됐을 겁니다.
그렇죠? 그럼 본인이 휴일에 쓴 업무용으로 썼다는 법카 사용 내역이 있는 그 휴일에 그분께 휴일 수당이 지급됐어야 맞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고 생각해야 되겠죠.
만약에 안 받았으면 그분은 휴일 수당, 휴일에 근무 안 하신 거예요.
보십시오.
법카 검증 왜 하냐고 물으셨을 때 막 분노가 치밀어 올랐지만 참았어요. 못, 못 막는 줄 알, 아, 알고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하시겠죠. 네. 이 윤석열 대통령의 거침없는 폭주를 대한민국 누가 막겠습니까? 잠시 세워보려고 곳곳에서 있는 힘 없는 힘 모아서 그나마 민심으로 한번 막아보려고 발버둥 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은 못 막는 거 압니다. 그래도 왜 할까? 스스로도 묻고 또 물어봐요. 이렇게 부적격인데도, 이렇게 바닥인데도 이 윤석열 정권은, 이 윤석열 대통령은 기어코 임명하고야 만다는 그 오만함과 무도함을 국민께라도 알리고 싶어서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보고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법도 통과 못 시킨다고요? 통과는 시키죠. 효력을 발생케 하지 못하죠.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왜 하냐? 윤석열 대통령이 기계적으로 거부권을 행사하는 그 위법적인 위헌적인 상황을 국민들께서 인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려고 그 위헌적인 권력 행사의 증거들을 하나하나 쌓아두려고 이 무모한 짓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MBC 지킬 수 있겠냐고요? 어려운 거 잘 압니다. 못 지킬 수 있다는 것도 압니다. 그래도 적어도 해고의 칼춤으로 자기 손에 피를 묻힌 사람에게 이 공영방송사를 맡길 수가 없어서 이렇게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아니 자기
그 알량한 오 년짜리 정권, 이제 삼 년도 남지 않은 정권, 어쩌면 그것보다 더 빨리 권력을 잃을 시점이 도래할지도 모를 이 권력을 상대로 국민만 믿고 이 청, 청문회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니 자기 시간을 왜 손으로 본인 시간.
대한민국 어떤 회사도 어떤 공공기관도 법인카드는 부정사용의 의혹이 있을 때 그 처리 방식이 이렇습니다. 본인에게 소명을 요청합니다. 소명을 못하면 회수를 하고 징계를 합니다. 엠비씨도 그래요. 소명하라고 권하고 기회를 주고 소명을 못하면 시쳇말로 토해내고 징계를 감수해야 합니다. 회사에서 감사를 해서 찾아낼 수도 있겠죠. 못 찾아내도 본인이 소명을 못하면 토해내는 겁니다. 책임을 지는 겁니다. 이게 대한민국 일반 기업도 공공기관은 당연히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걸 전제로 이 수많은 부정사용의 근거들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후보자는 담담하게 본인이 소명하면 돼요. 어떻게 소명했습니까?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난다. 업무용이다. 믿어라. 특정 사례에서 뭔가를 소명하려다가 본인한테 불리할 것 같으니까 철회하고 이런 일만 반복됐어요. 기억에 오류가 있었다고 취소해달라고 하고 지금 보고 계신 저 백화점 거래 내역들, 본인이 와인을 샀다고 인정한 내역입니다. 회사 돈으로 와인을 사는데 조금 전에 그 대전에 있는 갤러리아 백화점 이외에도 엄청나게 썼습니다. MBC 본사에 있을 때 와인하우스 여의도점에서 열세 번 결제를 했는데 결제 금액 총액이 칠백만 원이 넘습니다. 한 번에 약 오십육만 원씩 썼어요. 백만 원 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대전 MBC에 있을 때 조금 전에 보셨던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스무 건 와인 사셨어요. 넘겨주세요. 백화점에서 MBC 본사에 있을 때 이천만 원 넘게 썼습니다. 저것도 본인은 아마 선물이었을 거라고 대답했어요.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